자, 어떻게 인터뷰 가능합니까?
네.
아, 가능해요? 아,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떤 그 공연팀인지. 네. 네, 마이크 좀 빌려주세요. 네.
네, 저희 공연팀 아니고요.
아, 네네. 아, 네.
<laughs> 네, 10월 초에 이제 데뷔 예정인 걸그룹이고요.
죄송합니다. 네. 네. 아, 걸그룹 랑데뷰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네, 랑데뷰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네.
<laughs>
지금 혹시 여기 카메라 가지고 계신 분들 다 팬분들인가요? 혹시? 아, 그러시구나.
이제 저희도 팬 해주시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와, 네.
<laughs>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카메라 들고 이렇게 오셨는데, 좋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부터 네, 저희 다시 만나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한 분씩. 네.
랑데뷰!
랑데뷰! 안녕하세요, 랑데뷰 슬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랑데뷰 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랑데뷰 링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랑데뷰 승희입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몇 월 달에 그 발매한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마이크, 예.
네, 저희가 지금 여름, 이제 여름이잖아요. 살짝 여름이 가고 있긴 한데 저희가 여름곡에 맞춰서 이제 랑데뷰 프로젝트라고 7월 7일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칠성날이었잖아요.
네. 네. 와, 7월 7석, 예.
네, 근데 그날 이제 저희가 팬분들과 다시 만난다는 이제 그런 취지로 그 수록곡이 우선 선공개가 됐어요.
네네.
그래서 현재 서머 파라다이스라는 저희 노래, 여름 분위기의 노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현재 국내 음원 사이트랑 해외 음원 사이트에도 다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네. 네. 음원 사이트 이미 등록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요.
네, 서머 파라다이스.
자, 그러면은 혹시 또 준비한 무대가 또 있나요?
네, 저희 바로 어떤 무대죠?
어떤 무대죠?
나와요.
네.
나와요.
<laughs> 마이크 돼요. <laughs> 네. 이제 됩니다, 이제 돼요.
네, 저희가 이제 또 더 신나고 즐거운 무대 많이 준비했는데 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등 많은 SNS 하고 있는데 네, 저희 아까 말씀드린 수록곡 안무 영상도 곧 올라오니까 <laughs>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팔로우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희가 가서 다 읽어보고 힘을 받고 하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이 분위기 틈타서 빨리 다음 곡.
마지막.
마지막 곡 신나는 곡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